자, 7-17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고. 알겠지? 자, y equal은 2x. 알겠죠? 그래서 얘 그림을 얘기하는 거고, 자, 한 점 A를 지나고 요 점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좌표를 구하는데, 여기 뭐냐면 AX 좌표가 A라고 했잖아. 그러면 A, 2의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 알겠지? 이 그래프가 얘가 된다는 얘기잖아. 알겠지? 이 점을 B라고 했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럼 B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자 봐. B라는 좌표는 얘와 X축과 나란하잖아. 알겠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Y 좌표가 똑같겠지. 2의 A가 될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15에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이 2의 A야. 이렇게 구하자고. 알겠지? 그러면 여기 어떻게 해서 얘 X를 구해야 되니까 얘가 넘어가면 2의 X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서 15에, 알겠지? 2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 있고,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알겠지? 로그 2의 X는, 알겠지? 로그 2의 15 더하기, 알겠지? 로그 2의, 알겠죠? 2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러면 얘가 앞으로 나와서 하면서 얘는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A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로그, 알겠죠? 2에 15 마이너스 A야, 이런 얘기지. 자, 이제 여기 어떻게 해서 AB 길이 구하랬으니까 AB라고 하는 길이는, 자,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지? 알겠지? 그래서 A에서 빼기, 알겠지? 얘를 빼주면 돼. 로그 2에 15 더하기 A가 될 거고, 알겠지? 자, 얘가 어떻게 되냐면 2A가 될 거야. 2A에서 빼기 로그 2에 15가, 알겠지? 여기는 100이고 여기는 얼마가 돼? 1이 돼. 이런 얘기죠. 얘가 숫자니까, 알겠죠? 넘어갑니다. 알겠죠? 그래서 1 더하기 로그 2에 15가 될 거고, 여기는 2A가 될 거고, 얘는 100 더하기 로그, 알겠지? 2에 15가 될 거라고. 됐지? 자, 이런 상태에서 로그 2의 2가 1이잖아. 로그 2에 어떻게 해서 4가 2가 되고, 로그, 알겠죠? 2의 8이 얼마? 3이 되고, 로그 2의 16이 4가 되니까 15는 여기 있겠지? 그래서 3점 얼마 얼마야? 그러면 1에다가, 알겠죠? 3점 얼마 더하면 얘가 4점 얼마 얼마가 될 거고, 2a가 되고, 여기는 어떻게 해서 10을 3점 얼마 더하면 103점 얼마 얼마가 된다. 이런 얘기지. 됐지? 그러면 2a는 짝수잖아. 알겠죠? 짝수니까, 글자가 이상해. 짝수라고 했잖아. 알겠지? 2a니까 짝수죠. a가 자연수라고 했고, 알겠죠? 따라서 짝수는 4보다 약간 큰 것보다 큰 짝수는 5가 아니고 6이 되겠지. 6부터 포함하는 겁니다. 2A가 될 거고 여기는 어떻게 해서 102까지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2로 나눠주면 알겠죠? 얘는 3이고 얘는 51이 돼. 알겠지? 그러면 1에서 51까지가 51개인데 1에서 알겠죠? 2는 어떻게 해서 빼줘야 되잖아. 1과 2는 빼줘야 되니까 빼기 2 하니까 49가 답이 되더라.